부활절 둘째 주일입니다. 부활, 부활절은 아, 지난 주일 한 번 우리가 지키는 게 아니고 앞으로 한 오십 일 후에 아, 올 오순절까지 그 모든 주일을 우리가 부활절기로 지킵니다. 그리고 사실 매 주일은 우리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 주일을 기념하여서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 나올 때마다, 예배를 드릴 때마다 부활의 진리에 빠져서 부활의 기쁨을 증거하는 그런 삶을 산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리면서 부활에 관한 어떤 좀 느낌을 받았습니까? 부활을 느낄 수 있는 것을 어떻게 여러분들은 찾아보았습니까? 혹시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보신 분은 계시는지요? 환상 중에 어떤 음성을 들은 분이 계시는지요? 아마 많은 분들이 어, 꽃들이 많이 핀 것을 보고 부활의 생동감을 느꼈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예배당에 딱 들어오면서 부활의 느낌을 생생하게 전해주는 그 체험을 했는데, 그건 뭔가 하면은 냄새입니다. 이 백합꽃 향기가 굉장히 강하게 느껴졌고, 그래서 심호흡을 하면서 이 부활의 향기를 제 가슴 깊은 곳까지 한번 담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이 시간에 전부 심호흡을 한번 해보죠. 전부 심호흡을 하면서 부활의 향기를 여러분들 허파 속에 깊은 곳에 한번 담아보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심호흡할까요? 톨스토이의 <clears throat> 소설 중에서 부활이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그 첫 구절은 제가 가끔 정독을 하고요. 또 혼자서 큰 소리로 읽어보는데, 오늘 그 톨스토이 부활의 앞부분을 좀 제가 읽어보려고 합니다. 조금 길지 모르겠지만은 여러분들이 낭독을 듣는 그런 생각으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많은 사람이 조그마한 땅덩어리인 지구 어느 한 구석에 몰려서 일부러 기름진 땅을 못쓰게 하려고 해도, 또 땅 위에 풀 한 포기 자라지 못하게 돌을 깔아 덮어 씌운다고 해도, 또한 그 돌 틈새로 비집고 싹트는 풀을 깡그리 뽑아버린다 해도, 아니면 석탄이나 석유의 매연으로 그 땅 위에 공기를 탁하게 오염시킨다 해도, 그러고도 모자라 온갖 나무를 모조리 잘라내고 거기 깃들인 새나 짐승을 샅샅이 찾아낸다 해도, 북적거리는 도시 한 복판에도 역시 봄은 봄일 수밖에 없다.
싹튼 초목이 정말 송두리째 뽑혀버리지 않는 곳이면 햇볕이 따사로이 비쳐서 가로수 옆 잔디밭이 있는 좁은 길은 물론 보도에 깔린 포석 사이사이에 파릇파릇 싹이 돋아 마냥 푸르렀다. 자작나무와 포플러, 야생 벚나무에도 향기롭고 촉촉한 새 잎이 트고 보리수에도 이제 막 순이 튼 새 잎을 한껏 부풀리고 있었다. 까치와 참새, 비둘기도 정녕 즐거운 듯 봄맞이 준비로 벌써부터 둥지를 트기 시작하고 봄볕을 받아 따스한 벽에는 파리까지 윙윙거렸다. 이처럼 산천 초목도 새와 짐승, 곤충까지도 그리고 천진한 아이들마저도 저마다 봄빛을 만끽하고 있었다. 하지만 사람들은, 어른들은 여전히 자기 자신을 또는 서로 남을 속이거나 괴롭히기만 했다. 사람들에게 신성하고도 중요한 것은 화사한 봄날 아침이 아니라 자연의 순리를 위해 베푸신 조물주의 아름다운 은혜가 아니라 평화와 친목과 사랑으로 마음을 바치는 미덕이 아니라 자신들의 욕심이 더 중요하다고 거역하는 일투성이었다. 오직 그들에게는 서로 상대를 지배하기 위해 어떤 생각을 궁리해 내느냐 하는 것이 신성하고 중요할 뿐이었다. 예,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톨스토이의 부활의 이 앞부분에 나오는 이 말씀이 사실 오늘 제가 설교 시간에 여러분들과 나누려고 하는 말씀입니다. 부활은 이미 봄과 같이 우리 곁에 와 있고 모든 자연과 또 어린 아이들은 그 봄 속에서, 부활 속에서 하나님 주신 진정한 평화를 누리면서 살고 있, 있습니다. 그러나 스스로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어른들은 우리 앞에 이미 와 있는 부활을 느끼지 못하고 여전히 죽음 속에서, 죽음의 세력 속에서 어두운 삶을 살고 있는 것이 오늘의 현실이다 하는 깨달음을 갖게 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부터 삼 절을 보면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이렇게 시작을 하면서 온 세상을 바라볼 때, 우리가 믿음의 눈을 통해서 볼 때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셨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고 말씀을 합니다.
믿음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것이 보인다는 것보다는 이미 우리가 보고 있던 것이 다르게 보인다 하는 것이 더 정확한 해석일 것 같습니다. 이미 우리 주위에 충분히 증거가 있고 우리 주위에 너무나도 확실하게 있는 이 많은 현상들을 우리의 눈이 어두워서 보지도 못하고 느끼지도 못하고 사는 것이 우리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부활의 엄연한 이 사실들을 우리가 느끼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 것은 부활의 증거가 없기 때문이 아니고 우리의 눈이 너무 어두워서 우리의 욕심 때문에 우리가 보고 싶은 것만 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근본적인 원리이고 온 삼라만상의 운영 원리 속에 담겨있는 그 생명의 원리, 그 부활의 원리를 우리가 발견하지 못하고 또 애써 외면하고 사는 것이 우리의 현실인 것입니다. 부활은 봄과 같이 우리들에게 다가옵니다. 부활과 십자가, 기독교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이 두 가지 사건인데 이 둘을 조금 비교해 보자면은 십자가는 추운 겨울에 요란한 눈 폭풍과 같이 우리 모두에게 소스라치는 폭력으로 목격이 되지만은 부활은 봄의 아지랑이와 같이 언제 우리 곁에 왔는지 모를 정도로 굉장히 부드럽게 우리에게 체험이 됩니다. 오랜 겨울 동안 땅 속에서 꿈쩍하지도 않고 죽은 듯이 묻혀 있었던 씨앗이 어느 순간 움찔하면서 주위에 있는 흙을 미세하게 밀어내는 그 순간, 그 순간이 바로 부활의 순간이고 생명의 순간인 것입니다. 십자가로 대표되는 죽음과 폭력과 모순과 가식의 한 복판에서 그 절정 가운데서 거짓과 악의 위력에 함몰되지 않고 바늘구멍만큼 작지만은 근거가 없어 보이지만은 그러나 희망의 생각을 갖게 되는 그 순간, 그 순간이 바로 부활이 우리에게 오고 우리에게 체험되는 그런 순간입니다. 로이드 웨버라는 어, 음악가가 쓴 뮤지컬 Jesus Christ Superstar라는 뮤지컬을 보면은 십자가의 장면은 굉장히 요란한 음악으로 어, 묘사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장면이 다 끝나고 부활의 장면은 맨 마지막에 어, 나오는데 자막이 올라오면서 마치 어떤 사건을 묘사하지는 않는 것처럼 음악으로 그 부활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겨울에 얼음이 녹으면서 시냇물이 졸졸 흐를 때 나오는 그런 소리와 같이 잔잔한 분위기로 봄의 약동을 연주해주는 음악으로, 잔잔한 음악으로 부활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부활은 이미 우리 속에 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우리는 부활 속에서 태어났고 부활을 당연하게 누리면서 그 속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구태여 요란하게 우리들에게 다가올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아마 부활은 우리가 가만히 앉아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깊은 생각을 하면 자연스럽게 우리 마음속에서 솟아나오는 그런 생각이 바로 부활일 것입니다. 부활은 봄처럼 온다라는 말을 또 우리가 좀 다른 식으로 표현을 하면 부활은 숨결과 같이 우리들에게 온다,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읽은 본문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 앞에 부활하신 모습으로 나타나셔서 숨을 불어 넣으시고 성령을 받아라 라고 말씀을 하셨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숨을 불어 넣으시고라는 표현은 성서에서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몇 번 나올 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맨 먼저 나오는 것이 어딘가 하면 창세기 이 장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실 때 진흙으로 인간의 모양을 만드시고 인간의 코에 바람을 불어넣으셨다고 할 때 그때 표현되었던 단어가 바로 이 단어이고요. 그리고 또 에스겔서 삼십칠 장에 죽은 해골들에게 바람을 불어넣어서 살아나게 할 때 그때 또 사용되었던 단어가 바로 이 단어입니다. 우리가 구약성서 전체를 이해하는 상태에서 예수님의 이 말씀을 받아들일 때 굉장히 단순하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 엄청난 생명력이 담겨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진흙과 같은 아무 의미가 없고 죽어있는 그 물체에 바람을 집어넣음으로 고귀한 인간이 되었던 것과 같이 죽어서 아무 쓸데없고 그저 흉측한 해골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숨을 통하여서 생명이 된 것과 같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평범하게 숨을 불어 넣으시는 그 행동이야말로 우리들에게 생명을 주는 행동이고 원래 우리가 갖고 있었던 생명을 회복시켜주는 그런 엄청난 사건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숨을 불어넣으시고 성령을 받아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은 사실은 직역을 하면 또 숨입니다. 바람입니다. 우리가 부활을 이해할 때 바람에 대해서 또 숨에 대해서 혹은 빛에 대해서 우리들의 그 관심을 집중해 볼 때 부활의 의미가 우리들에게 새롭게 다가올 수 있을 것입니다. 부활은 우리들에게 향기로 다가옵니다. 숨으로 다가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마지막에 숨을 거두셨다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우리나라 말의 표현에도 사람이 죽을 때 숨을 거두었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 이 숨에 대한 우리들의 이해는 아마 전 세계적으로 공통되는 것 같습니다. 숨을 거두었다라고 말할 때 영어 표현은 킹 제임스 버전을 보니까 gave up the ghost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고스트라고 할 때 하는 것은 이제 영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겠는데 그 원어는 이제 숨이 되겠죠. 그래서 어, 숨을 어, 포기했다 이렇게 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요한복음에서는 이 숨 혹은 바람이 굉장히 어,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을 보면은 니고데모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어떻게 사람이 다시 거듭날 수 있겠습니까? 라고 질문을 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바람이 어디에서 불어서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 것처럼 우리가 새로 거듭나는 것은, 다시 말하면 우리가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것은, 다시 말하면 우리가 부활을 체험하는 것은 바로 성령께서 하시는 것이다. 바람과 같이 하시는 것이다 라고 우리들에게 깨우쳐 주셨습니다. 십자가는 눈보라치는 폭풍 가운데 우리들에게 다가왔다면 부활은 봄바람, 봄바람처럼 아지랑이처럼 향기로운 가운데 우리들에게 다가옵니다. 성령이 신비한 가운데 우리들에게 영향을 미쳐서 우리들은 새로운 깨달음을 얻게 되고 대각성을 하게 되고, 그렇게 됨으로써 우리의 삶 자체가 속으로부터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부활은 향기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체험이 되고, 부활을 체험한 사람들은 부활의 향기, 희망의 향기, 평화의 향기를 끼치면서 삶을 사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숨을 불어 넣으셨다라는 그 장면을 한번 여러분들이 상상해 보시고, 여러분이 그 자리에 있었더라면 어떤 느낌을 받았을까 한번 상상을 해봅시다. 그 숨의 냄새는 어땠을까요? 우리가 오늘 냄새 맡은 백합의 향기가 있었을까요? 그렇게 믿고 싶으면 믿으셔도 뭐 되겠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주 먹었던 포도주 혹은 음식의 향기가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은 십자가 위에서 마시라고 예수님에게 억지로 어, 먹게 했던 쓸개즙이라든가, 아니면은 어, 향료의 향기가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숨을 내뿜으시면서 그 숨과 함께 우리들에게, 제자들에게 성령을 주셨습니다. 성령을 주시면서 그들에게 또 사명을 주셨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보낸다. 제자들에게 그러한 사명을 주신 그 방식은 어떤 임명장이나 어떤 뭐 수여장이 아니고 바로 숨이었던 것이죠. 예수님이 내쉬는 숨을 받아 쉬면서 예수님의 향기를 스스로 받으면서 예수님과 호흡을 같이 하면서 성령 안에서 예수님과 하나가 되어서 부활하신 예수님과 일심동체가 되어서 바로 제자들이 예수님이 하셨던 그 일을 계속해서 하도록 사명을 받은 것입니다. 제자들이 받은 그 사명은 엄청난 것이었습니다. 용서의 사명이었지만은 또한 심판의 권한도 있었던 그런 사명이었습니다. 우리들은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순간순간에 숨을 쉬면서 우리의 허파 가장 깊은 곳까지 들어 마시는 그 숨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런 숨을 주셨고, 이 숨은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만들었을 때부터 하나님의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증거라는 것을 깨닫는 체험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 인간의 잘못으로 우리가 잠시 이 생명을 잃은 삶을 살았지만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그 숨을 회복해 주셔서 우리가 일상적으로 매 순간 숨쉬는 순간마다 그 행위가 거룩한 행위이고 영적인 행위가 될 수 있다는 깨달음을 갖고 하루하루 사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도마의 경우는 숨과 같이 우리들에게 다가오는 부활의 진리를 아직은 깨닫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고 또 손으로 만져줄 수 있는 딱딱한 체험을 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부활의 진리는 우리의 감각과 같은 그 차원에 갇혀있지 않고 온 세계를 창조하신 하나님, 우리 생명을 만드신 하나님에 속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결코 상상할 수 없는 방식으로 우리들을 감싸는 기운입니다. 그것이 바로 부활입니다. 조용한 가운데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한 깊은 묵상을 하는 가운데 여러분들의 존재 전체가 부활을 느끼고 부활을 냄새 맡고 또 부활을, 부활의 향기를 뿜어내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하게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제가 한번 십행시를 지어봤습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해봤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일, 이, 삼, 사 이렇게 하나씩 좀 불러주십시오. 일부터 해주시죠. 예. 일. 일단 믿고 시작해야 이해되는 것이 부활입니다. 이것저것 따지는 것은 이 차적인 단계입니다. 삼라만상 속에는 부활의 증거가 얼마든지 가득 차 있습니다. 사망의 지배를 받느냐 부활을 믿느냐는 전적으로 여러분의 결단에 달려 있습니다. 오직 성령이 바람같이 임하셔서 우리의 생각을 바꿔주실 때 예수님의 숨결의 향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육체의 온갖 제한과 고통을 몸소 당하시고 칠흑 같은 죽음과 절망을 이기신 예수님께서 팔을 벌려 우리들을 기다리십니다. 구는 항상 뭐죠? 구원입니다. 예. 구원에 이르게 하는 복음은 바로 이것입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가 부활했습니다. 예, 다음번에는 십 일까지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여러분들이 호흡하는 순간마다 늘 느끼게 되시기를 간절하게 소망합니다.